자, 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거죠. 사업자 등록증 하나에도 그냥 남들이 카더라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 내가 어떤 전략을 세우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첫 번째, 간이과세자를 할 것인가 일반과세자를 할 것인가. 그리고 내가 이미 간이과세자를 하고 있다면 일반과세자로 돌릴 것인가 말 것인가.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사업은 세금이 문제입니다. 세금, 여러 가지 혜택들, 그리고 장기적인 부분, 그리고 그 다음에 대출이라는 부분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 사업자를 할 것인가 법인, 법인 사업자를 할 것인가, 그리고 개인 사업자에는 일반과세자를 할 것인가 어, 간이과세자를 할 것인가, 그리고 내가 지금 선택한 사업자 등록증은 어, 온당한가, 이 부분을 살펴봐야 합니다. 오늘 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재원입니다. 저희는 이제 위탁판매 하시는 분들에게 영상으로 여러 가지 정보도 제공하고, 그 다음에 위탁판매 하시는 분들을 새롭게 에, 에, 모시기도 하고, 뭐 이런 취지에서 정든팜 어, 영상을 에, 매일 매일마다 하고 있습니다. 아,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는 한 세 개 정도로 줄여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, 지금은 하여간에 아, 일주일에 에, 어, 일요일만 빼고 매일 어, 오후 열두 시 반에 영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위탁 판매 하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셔가지고 홈페이지 들어와, 들어와가지고 회원가입하고 사업자 등록증 보내면 무료로 어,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어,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뭐 이런 옥션 뭐 이런 데다가 물건을 팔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하잖아요. 음, 사업자가, 사업자가 맨 처음에 사업 아닌 경우에도 저희 시스템 가능합니다. 어, 어, 그 사업자가 되려면은 스마트 스토어에 일단은 상품을 여러 가지를 판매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 그 부분을 캡처를 해 주어서 보내면은 일단은 위탁 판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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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그 부분은 어차피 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일정 부분을 해주고 있으니까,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말 판매를 하려고 한다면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무조건 아, 이 모든 모든 의사결정에서 온라인에서는 돈을 적게 들이는 부분이 다 장땡인 줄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
식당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? 아, 이거 맨 처음에 아, 식당을 하는데 아, 나 매출이 이만큼일 것 같아. 그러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움직이겠죠. 이 식당은 매입 자료를 받는 것이 수월하지 않다 이겁니다. 왜? 나머지 그냥 어, 저 재료값, 재료값 뭐 저 사는데 뭐 세금 계산서 끊고 매출은 다 그냥 어, 다 끊으면은 아, 이게 갭이 매입에서 매출을 빼면은 갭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식당은 간이과세를 하는 경우가 있고, 아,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이제 에, 맥락에서 보는 겁니다. 이 우리 건강식품 이게 저 온라인 창업을 하신 분들은 매입 자료가 다 그냥 저거 저 충분해요. 왜? 여러분들이 저, 어, 오천 원짜리 제품을 갖다가 차 떼고 버티고, 아, 쿠팡에서도 수마, 저, 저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고, 저희 매입처, 정든팜에서도 매입처에서 저, 어, 저 세금 계산을 끊어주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료가, 매입 자료가 이만큼이 차, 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광고하죠. 광고비까지 이제 하면은 거의 막 이만큼이, 매입을 이만큼을 한 거예요. 근데 매출은 이만큼, 조금 더 비싸게 이제 파, 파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매출에서 매입을 빼면은 나머지 부분에서 세금 내면은 어, 남는 게, 어, 저, 저 세금 계산서를 어, 처리를 하더라도 일반 과세자라고 하더라도 낼 게 별로 없다 이겁니다. 어떤 때는 환급까지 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왜? 초기에, 에, 초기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에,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에? 오히려 광고를 과하게 해가지고 어, 매입보다, 저, 저 매출보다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무조건 간이과세자가 아, 좋다, 이 부분은 잘못된 겁니다. 음. 그런데 간이과세자에 대한 또 이점들이 있죠. 그러니까 내가, 제가 이제 회계학과를 나왔는데 회계학과 저 관점에서 본다면은 아, 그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데, 간이과세자는 아, 여러 가지 복잡한 시스템, 내가 뭐 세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. 그럼 뭐 세무 막 저, 아, 담당자 저 돈을 주고 막 이렇게 막 하려고 하니까 이게 좀 아, 머리가, 머리가 어렵다 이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간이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올, 옳다 그르다 부분을 어, 얘기하기에는 좀 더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세무사에도 저희 매출이 뭐 이렇게 이렇게 크지 않고 저희 매출이 뭐, 어, 뭐, 한 일 년에 뭐 한 도천만 원인데 어떻게 뭐, 어, 저 세무 신고할 때만 좀 어떻게 해, 해줄 수 있습니까? 이런 부분에서는 뭐 이제, 에, 좀, 에, 돈을, 어, 쇼부를 봐야 한다고 해야 하나? 예, 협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. 그렇게 하고 이제 아, 진짜, 아, 근데 사업을 하는 사람이, 아, 정말, 에, 두려움이 있어요. 아이, 나 이게 거의 망할 것 같아. 이런 부분으로, 아이, 간이과세자라 하면은 통신판매 신고, 저, 비용을 뭐, 어, 면제해 준다든가, 뭐, 이제, 아니면, 아, 사업자 등록증을 에, 내면은, 아, 내가 기존에 에, 의료보험료를 뭐, 이 어떻게, 에, 에, 아내나 남편한테 이제 붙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나오면 뭐 별도의 비용이 이제 또 발생을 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자꾸 몸이 위축되고 위축되는 겁니다. 과감한 결단을 한번 움직여야만이 사업은 어떻게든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 자꾸 도망갈 부분을 자꾸 만들어 놓고서나 사업을 할 경우에 사업에서 성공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그렇다 해가지고 뭐, 아, 그냥 막, 아, 보부도 막, 보무도 당당하게 막 모든 것을 일만 벌려놨다 해가지고 좋은 것은 아니고요. 그러니까 저마다의 스타일과 관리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무조건적으로 간이가 좋고 그 다음에 뭐 좀 장사가 잘 되면 일반으로, 어, 일반 사업자로 간다. 이, 이 논리는 맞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, 어, 저, 어, 저, 이 영상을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. 개인 사업자가 뭐, 저 성실과세 대상자가 지금 얼마입니까? 한 십이억 정도 되나요? 십이억 정도 된다면은, 예? 그 부분을 넘어서야만이 법인으로 바꿔야 한다는 뭐 법과 원칙은 없습니다. 그 부분이 꼭 유리한 건 아닙니다. 법인 구조를 만드는 것이 더 옳다고 한다면 맨 처음부터 법인으로 만들어도, 어, 가능한 부분입니다. 어떤 법과 세제, 그리고 나중에 대출에 대한 부분, 뭐 이런 부분까지 다 감안한다면. 그러니까 어떤 그림을 그리는가는, 아, 판매도 마찬가지지만 사업자 등록증에도 그 툴의 그림이 그려져야 합니다. 제가 이 정든팜 채널에서 늘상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툴입니다. 툴. 툴을 짜야 합니다. 툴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냥 물건 한번 팔아볼까 하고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광고도 판매도 사업자 등록에도 대출에도 모든 것이 툴이 짜여져야 합니다. 그 부분을 그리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겁니다. 결국에는. 오늘 사업자 등록증, 간이과세, 일반과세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간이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그렇지 않고, 아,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신에게 맞는 부분을 선택하라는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본 겁니다.
음, 편안하게 에, 들었으면 좋겠고요. 어, 네이버에서 어, 정든팜 검색하셔가지고 어, 사업 한번 시작하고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세요. 한번 잘 해보면, 아니 이 부분에서는 정말 영상대로 해가지고 진취적으로 한번 나간다면, 아, 이만한, 이만한 상품 아이템이 어디 있습니까? 솔직히 한번 도전해 보시고, 기존에 했던 분들 지금 안 팔린다고, 어, 안 팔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, 내 툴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한번 어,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